나는 다시 백수가 되었다. 불법 게임장 알바를 할 때 알던 형에게 전화가 왔고 나는 형을 만나게 되었다.
형 친구 중에 어렵게 살고 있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랑 동업으로 해볼 생각 없냐?
형, 저 지금 벌금 수배 중이에요.
벌금이 얼만데?
500이요.
그럼 그건 내가 빌려줄 테니까 가게 한번 다시 해봐.
벌금 낼 돈도 없는데 가게를 어떻게 해요?
보증금은 깔세로 구하고 돈은 형 친구가 낼 거니까 수익은 둘이 반반해.
깔세는 비어있는 상가에 보증금 없이 월세 몇 달치를 한 번에 내고 임대하는 방식이다. 보증금 낼 돈이 없어서 깔세로 가게를 구하고 최대한 시설을 적게 해서 가게를 해보라고 했다. 형이 소개를 시켜준 동업자 형은 애까지 있는 유부남인데 공장 노동자로 생활이 많이 어렵다고 했다. 친구인 형의 권유로 PC게임장을 해보려는데 일해본 경험이 없다 보니까 겁도 났고 같이 일해줄 사람이 필요하다고 했다. 그렇게 해서 둘의 동업이 시작되었다. 형의 도움으로 수배자 신분은 벗어났지만 나는 돈 한 푼 없이 참여했기 때문에 가게 명의를 내 명의로 하는 조건으로 했다. 나는 이미 벌금 전과가 있어서 걱정이 되었지만 내가 상황 따질 형편은 되지 못했다. 처음 가게를 했을 때와는 마음가짐이 사뭇 달랐다. 이번엔 진짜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했다. 집에도 가지 않고 소파에서 새우잠을 자면서 가게를 지켰다. 한 명, 두 명 단골 손님을 만들어가고 나는 하루도 쉬지 않았다. 그리고 매달 나오는 수익은 빚을 갚아나갔다. 별탈 없이 6개월 정도 흐르고 어느 날이었다. 혼자 가게를 지키고 있는데 전에 한번 왔던 손님이 술이 거하게 취해서 들어왔다. 보통 술 취한 손님이 오면 맨정신이 아니기 때문에 손님을 받지 않는다. 마침 가게 안에 손님이 한 명도 없었고 나는 영업이 끝났다고 말하고 그 손님을 돌려보내려고 했다. 근데 그 손님이 갑자기 화를 내면서 나한테 욕을 했다.
아이, 야, 너 내가 누군지 알아? 사장 오라 그래? 니네 앞으로 장사 못하게 해줄게.
갑자기 가게 안에 있는 모니터며 컴퓨터, 책상 등을 발로 차고 난동을 부리기 시작했다. 술 취한 사람이랑 1시간 넘게 몸싸움을 하고 실갱이를 했다. 분이 안 풀렸는지 그 사람이 갑자기 주먹으로 내 배를 쳤다. 체구도 별로 크지 않았고 술 취한 사람이 때려서 그런가 아픈 건 없었는데 맞은 순간 나도 감정 조절이 안 됐다. 아, 이러다 진짜 큰일 나겠구나 싶었다. 나는 억지로 그 손님을 소파에 앉혀놓고 말했다. 사장님, 지금 나 쳤죠? 이거 나도 그냥 넘어갈 테니까 가세요. 부탁할게요. 이유 없이 욕을 먹고 맞았지만 그 순간 나는 참아야 할 것 같았다. 단속으로 이미 한번 처벌도 받았고 내가 혼자 하는 가게도 아니고 어떻게 다시 시작한 가게인데. 긴 실랑이 끝에 겨우 그 손님을 내보내고 자리에 앉아서 나는 생각을 했다. 어릴 때 공부해야 할 때 공부하고 부모님 말씀만 잘 들었어도 성인이 되고 나서 누군가한테 맞아본 게 처음이었다. 그렇지만 언제까지 후회만 하고 앉아있을 순 없었다. 일단 발등에 떨어진 불부터 꺼야 했다. 오늘 일은 잊자. 잊어버리자.
그 일이 있고 나서 며칠 뒤에 밤을 새고 잠깐 집에 와서 눈을 붙이고 있었다. 일은 항상 내가 자리에 없을 때 벌어졌다. 동업자 형에게 전화가 왔다.
형사들이 왔어. 얼른 가게로 와봐야 할 것 같아.
하늘도 참 무심하다. 두 번째 단속이다. 생활질서계에서 조사를 받았다. 두 번째 받는 조사라고 익숙했다. 형사님은 나를 기억했다.
어쩌려고 그래. 너 한 번 더 걸리면 실형이야. 이제 정상적인 거 해야지.
그건 나도 안다. 생활이 어려워서 다시 가게를 한 건 핑계로 듣겠지. 맞다. 핑계가 맞다. 나이도 어린 놈이 이러고 있으니까 형사님도 나를 진심으로 걱정해 주셨다. 아, 부모님한테 뭐라고 설명하지? 마음이 심란했다. 이제 더 이상 불법을 할 수도 없다. 한 번 더 가게를 했다가는 진짜 징역을 살 수도 있었다. 나에게 누나가 두 명 있는데 그중 둘째 누나가 영업회사를 다니고 있었다. 어느 날 엄마가 또 한 번 나를 불렀다.
누나가 다니고 있는 영업을 해보는 건 어때?
영업? 영업?